안녕하세요. 소야의 느린 리뷰입니다. 오늘은 십일, 아, 이천십팔 년 십일월 칠일 새로운 맥북에어, 맥미니, 아이패드 프로의 발매일입니다. 저는 오늘 발매일에 맞춰서 후쿠오카 텐진에 있는 애플스토어에 왔습니다. 새벽부터 새 제품을 사기 위한 줄이 꽤 길게 늘어서 있었는데요. 그럼 이제 새로운 제품을 만나볼까요? 첫 번째 제품은 맥북 에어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화면인데요. 레티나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clears throat> 이오육공 by 일육공공 그리고 이백이십칠 피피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상도, 색채, 시야각이 모두 이전 버전보다 매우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버전의 실버 베젤과는 달리 블랙 베젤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이전 맥북 에어와 통일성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 힌지 부분부터 끝으로 가면 갈수록 더 얇아지는 디자인. 그리고 실제로 맥북 프로와는 달리 이 아래쪽도 약간 굴곡이 져서 끝으로 엣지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얇아지는 디자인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건 이쪽에 광이 없는 거겠죠. 그리고 컬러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space gray, 실버, 그리고 핑크 색상이 있습니다. 단자로는 썬더볼트 쓰리가 가능한 유에스비-C 타입 포트 두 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단자로 이 지피유 외장 디스, 어, 외장 그래픽카드가 지원이 가능하며 최대 육십 헤르츠에서 파이브 케이 한 대, 그리고 포케이 두 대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맥북 에어는 터치 아이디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터치 아이디 이 세대, 이 세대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누르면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 티투 칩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맥북 에어는, 어, 맥북 프로 이천십팔 년형에 탑재된 삼 세대 나비식 키보드를 탑재하고 있어서요.
확실히 이 세대보다는 좀 소음이 적은 편이고 키감이 조금 더 부드러운 편입니다. 약간 소리 자체도 뭔가 고음이 아니라 비교적 준음 정도 되는 소리로 들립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맥북 에어는 일 점 육 기가헤르츠 dual core 팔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삼 점 육 기가까지 터보 부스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 기가 어, 디디알 쓰리 메모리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최대 십육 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storage는 백이십팔 기가 저장장치가 기본으로 되어, 기본, 어, 기본으로 되어 있으며, 어, 최대 일 점 오 테라바이트, 즉 백이십팔, 이오육, 오일이, 일 점 오 테라바이트까지 확장이 씨티오로 옵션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육일칠이 탑재되어 있으며 Force Touch trackpad를 지니고 있습니다. 최대 열두 시간의 사용시간과 최대 삼십 일의 대기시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백이십팔 기가 기준으로 백오십구만 원, 그리고 이오, 어, 이오육 기가 기준으로 백팔십사만 원 되겠습니다. 맥북 프로 non Touch Bar와 비교를 했을 때, 어, 백이십팔 기가 기준으로는 백오십구만 원과 백육십구만 원으로 십만 원 차이고, 이오육 기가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사만 원과, 어, 백구십사만 원으로, 사만 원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만 원 차이입니다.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 non Touch Bar 모델을 비교를 했을 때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그리고 음악이나 동영상 감상을 하기에는 맥북 에어가 조금 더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나은 것 같고, 그리고 코딩이나 렌더링 등의 약간 무거운 작업을 하기에는 맥북 프로 non Touch Bar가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디자인을 조금 더 보여드리자면 여기 블랙 베젤 밑에 맥북 에어라고 나와 있으며, 다음은 이천십팔 년형 맥미니입니다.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고요. 이전 버전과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좀 더 고급스러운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단자는 요즘 애플 제품답지 않게 다채로운 단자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맨 왼쪽 같은 경우에는 전원 포트, 그리고 오른쪽에는 십 기가까지 가능한 이더넷 포트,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유에스비-C 타입, 어, 썬더볼트가 가능한 유에스비-C 타입 단자를 네 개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그리고 오른쪽에는 유에스비-A 타입 포트를 네, 두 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헤드, 헤드폰 잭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를 갖고 있습니다. 씨피유는 기본 삼 점 육 기가 쿼드코어 팔 세대, 그리고 인텔 코어 아이 쓰리를 탑재를 하고 있고, 고급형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영 hexacore 프로세서, 그리고 씨티오로는 삼 점 이 기가 육, 어, hexacore 인텔 코어 아이 세븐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램은 디디알, 어, 팔 기가 디디알 포 메모리이며 육십사 기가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램은 onboard가 아닌 교체 가능한 타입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 백이십팔 기가, 어, 피씨아이 기반 에스에스디, 그리고 고급형으로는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선택이 가능하며 최대 이 테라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래픽 칩셋은 인텔 유에이치디 육, 아, 그래픽스 육삼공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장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세 대나 두 대가 가능한데 썬더볼트 쓰리를 통해서 육십 헤르츠에서 포케이 두 대 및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으로 포케이 한 대가 가능하며, 두 대 같은 경우에는 썬더볼트 쓰리를 통해서 육십 헤르츠에서 파이브케이 한 대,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으로 포케이 한 대까지 가능합니다. 무게는 일 점 삼 킬로그램로 어, 가격은 고급형은 백육만 원, 고급형은 백사십삼 점 오만 원, 백사십삼만 오천 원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아이패드프로 삼 세대입니다. 디자인으로서 bezel-less 디자인이고요. 물론 약간의 베젤은 남아있습니다. 아무래도 엘시디의 한계인 것 같은데요. 각진 모서리 갖고 있습니다. 여기 이전 버전과는 다르게 각이 좀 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께는 처음에 소개 영상을 봤을 때는 생각보다 두꺼워 보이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실제로 보게 되면은 글쎄요, 영상에는 좀 두껍게 나오긴 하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엄청나게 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크기로는 지금 보시는 십이 점 구 인치 그리고 십일 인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사이즈를 비교해보자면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는 차이가 좀 있어 보이네요. 십일 인치는 십 점 오 인치에서 크기는 유지하면서 화면을 크게 확장했으며 십이 점 구 인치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유지하면서 전체적인 크기를 작게 변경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텐 알부터 강조하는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으며 더 넓은 색 영역을 지녔고 밝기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삼팔팔 바이 일육육팔 해상도를 지니고 있으며 이백육십사 피피아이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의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세대 Face 아이디를 탑재하고 있으며 아이폰과는 달리 가로로도 얼굴 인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플 펜슬 이 세대와의 연동이 새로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한쪽이 밋밋하게 되어 있는 애플 펜슬 이 세대가 있습니다. 이거를 여기 위에 이렇게 착 붙이면 바로 연동이 되면서 충전도 같이 됩니다. 이와 동시에 페어링도 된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이 붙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신기하죠? 또한 카메라는 십이 메가픽셀 카메라를 지니고 있으며 에프 일 점 팔 조리개 그리고 에이치디알이 가능합니다. 광학식 손떨림 보정 기능이 제거된 건 좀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외부 단자의 경우 유에스비-C 커넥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며 아이폰을 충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외부 디스플레이도 지원하는데 포케이 육십 에프피에스까지 지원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육십사 비트 아키텍처의 에이 트웰브 엑스 바이오닉 칩을 탑재하고 있고요. 무게는 십일 인치는 사백육십팔 그램, 그리고 십이 점 구 인치는 육백삼십일 그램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동영상 재생, 음악 감상, 웹서핑 시 최대 열 시간, 그리고 십팔 와트의 충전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아이패드 프로에는 저번 세대의 스마트 키보, 키보드와는 좀 다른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라는 액세서리가 나왔습니다. 아이패드 뒷면에 자석이 촘촘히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스마트 폴리오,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에 붙이면 찰싹 하고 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패드를 들어서 여기 밑에 구멍에 탁 끼우면 찰싹 붙고요. 그 다음에 밑에도 붙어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전 버전과의 차이점은 뒷면 전체를 커버한다는 점이며, 실제로 세웠을 때 각 하나 그리고 두 번째 각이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사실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 약간 각도가 애매해서 책상에 앉을 경우에 조금, 어, 얼굴을 아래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 버전, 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편안한 각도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렇게 덮었을 경우 측면 같은 경우에는 노출이 될 수 있어서 가방에 다른 물건과 함께 넣을 경우에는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용량은 와이파이 기준으로 십일 인치는 육십사 기가 구십구만 구천 원, 이백오십육 기가 백십구만 구천 원, 오백십이 기가 백사십육만 구천 원, 그리고 일 테라는 이백만 구천 원입니다. 또한 십이 점 구 인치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기가 백이십육만 구천 원, 이백오십육 기가 백사십육만 구천 원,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 백칠십삼만 구천 원, 그리고 일 테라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각각 cellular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두 사 기가의 램을 탑재하고 있지만 일 테라바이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육 기가바이트의 램을 탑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오후 한 시경인데요. 아직까지도 아이패드 프로, 맥미니, 맥북 에어를 사기 위한 줄이 저 끝에 서 있습니다. 오픈한 지 세 시간이나 지나, 세 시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구매 행렬이 끊이지 않고 있네요. 십일월 칠일 어, 후쿠오카 텐진 애플스토어에서 맥북에어, 맥미니, 아이패드 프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